오늘 어른들을 위한 잔혹동화는 신비로운 소녀의 눈물을 구하다 좀비들의 먹이가 되는 왕자 라푼젤입니다. 왕자는 햇볕에 자신의 검을 비추어 보았는데 국왕이 이 검을 하사한 지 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그때의 아름다운 광택을 조금도 잃지 않았습니다. 그가 타고 있는 아름다운 백마도 뽀얗게 빛나는 흰 털의 윤기를 자랑했는데 왕자는 아직도 그날을 생생히 기억하며 그때 부여받은 왕명을 계속 이행하고 있었습니다.
왕자들은 들어라! 먼 동쪽에 저주받은 숲의 한가운데 신비한 소녀가 살고 있다. 소녀는 마법의 눈물을 흘리는데 그 눈물을 먹으면 젊음이 돌아온다고 한다. 그 누구든지 내게 이 소녀를 데려오는 자는 나 다음 가는 권력을 주겠노라.
왕에게는 세 명의 왕자가 있었고 왕자들은 젊음의 마법과 권력을 탐했지만 저주받은 숲은 소문에 의하면 마녀의 저주가 서려 누구든 들어가면 미치고 신성한 핏줄만이 그 저주를 견뎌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첫째 왕자는 왕가의 첫 번째 후계자로서 막강한 권력과 군사들을 지니고 있었는데 그는 왕명을 받들고 이 신비로운 소녀를 찾아 나서기 위해 대규모 군대를 일으켰습니다.
저주받은 숲이라고? 왕가의 후계자는 그런 뜬 소문은 믿지 않는다. 나의 군대가 폐하께 젊음의 비약을 가져다 주리라. 첫째 왕자는 누구보다도 빠르게 원정대를 이끌고 동쪽 끝에 저주받은 숲으로 향했다. 그러나 군대는 저주받은 숲에서 모두 미쳐버렸고 유일하게 돌아온 병사 하나만이 왕궁의 소식을 전하였다. 그 땅은 마녀의 땅이옵니다. 오로지 신성한 왕가의 핏줄만이 안전하게 땅을 지날 수 있는데 왕자님은 건너간 후 돌아오지 않고 다른 사람들은 모두 미쳐버렸습니다. 그래서 왕자님의 소식은 알 수 없습니다.
둘째 왕자는 커다란 상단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원정을 준비하던 도중 첫째 왕자의 소식을 듣고는 왕국 최고의 탐험대를 꾸려 소수의 인원으로 원정을 나섰습니다. 왕가의 후계자는 백성의 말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한다며 많은 대비를 했지만 둘째 왕자도 실패하였고 탐험대에서 한 명만이 미쳐서 살아 돌아왔습니다. 막내 왕자는 후계자의 위치도 아니고 막강한 권력도 없어 국왕에게서 받은 검 한 자루와 백마를 타고 홀로 왕궁을 나섰습니다. 다른 왕자들과 달리 막내 왕자는 모든 것을 혼자 헤쳐나가야 되어서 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여러 시련을 견뎌냈습니다. 그는 원정 기간에 왕자의 신분을 벗어던지고 마구간에서 잠을 청하고 마주치는 도적단과 맞서 싸웠으며 사냥으로 식사를 해결했습니다. 필요하다면 잡일하는 것도 마다하지 않았으며 그마저 여의치 않으면 풀뿌리도 서슴없이 캐서 먹으면서 마침내 막내 왕자는 저주받은 숲에 도달했습니다. 막내 왕자는 그동안 형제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했는데 숲에 도달하자 그들의 운명을 어느 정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첫째 왕자의 막강한 군대는 이 숲에서 미쳐서 주변을 배회하고 있었는데 마녀의 노예가 된 듯 숲에 들어오는 침입자를 보면 들개떼처럼 달려들어 산채로 뜯어먹었습니다.
막내 왕자는 풀숲에 숨어서 이 숲에 발을 들인 한 사람이 뜯어먹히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었는데 숲 깊은 곳에서는 둘째 왕자가 소요한 상단의 문장을 한 유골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곳곳에서 둘째 왕자 탐험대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었고 그 탐험대는 선별된 인원이라 저주에 저항할 수 있었으나 지배당한 군대를 이겨내긴 힘들어 보였습니다. 마침내 고난을 이기지 못하고 미쳐버린 탐험대를 마주쳤는데 탐험대는 막내 왕자를 보자 달려들었지만 막내 왕자는 왕가의 검으로 모두 베어버렸습니다. 막내 왕자는 숲으로 점점 더 깊숙이 들어갔지만 불안에 휩싸이기는커녕 점점 자신감을 얻었는데 자신은 아직 미치지도 않았고 위험한 상황을 모두 이겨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마침내 저주로 일그러진 숲을 벗어났는데 왕자의 주변은 어느새 푸른 숲으로 바뀌어 있었고 막내 왕자는 푸른 숲을 바라보며 이곳에 그 신비로운 소녀가 있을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점차 아름다워지는 숲을 거닐며 들어가던 도중 아름다운 노랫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하자 막내 왕자는 노랫소리에 홀려 주인공이 신비로운 소녀라고 확신하며 그 소리를 쫓아갔습니다. 마침내 숲을 하나를 지나자 눈앞에 넓은 들판이 나타났고 그 가운데 높은 탑이 솟아 있었는데 신비롭고 아름다운 노랫소리는 탑의 꼭대기에서 흘러나왔습니다. 왕자는 멀찌감치 떨어져 탑을 살펴보았으나 어디에도 탑으로 올라가는 길은 보이지 않았고 촘촘히 가시덤불로 뒤덮여 오르기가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 그렇게 숨어서 탑을 바라보던 도중 들판의 탑을 향해 가는 검은 로브를 입은 자를 발견한 왕자는 몸을 숨기며 검은 로브를 은밀히 따라갔고 탑 앞에서 검은 로브를 입은 자가 멈춰섰습니다.
검은 로브가 목소리를 내었다. 라푼젤, 라푼젤, 너의 머리채를 내려다오. 검은 로브에서 노파의 목소리가 들려오자 왕자는 검은 로브가 라푼젤을 잡아가둔 마녀임을 확신했다.
마녀가 명령하자 탑 꼭대기의 창문에서 황금빛 머리채가 내려왔는데 마녀는 그 머리카락을 잡고 천천히 올라갔고 마녀가 탑 안으로 사라지자 황금빛 머리채도 다시 탑으로 올라갔습니다. 막내 왕자는 탑 주변에 숨어서 때를 기다렸는데 라푼젤이라는 아름다운 목소리를 내는 소녀가 자신이 찾는 소녀임을 직감적으로 확신했습니다. 잠시 후 탑에서 다시 황금빛 머리채가 내려오더니 마녀가 머리채에 매달려 땅을 밟은 후 숲으로 사라지자 머리채는 탑 안으로 들어갔고 막내 왕자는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이 확인되자 탑으로 다가갔습니다.
라푼젤, 라푼젤. 왕자는 떨리는 목소리를 감추고 힘주어 말했다. 내 머리채를 내려다오. 콧 이슬이 굴러가는 듯 맑고 애처로운 목소리가 들려왔다. 당신은 누구신가요? 나는 그대를 구하러 온 왕국의 왕자여. 삼 년의 시련을 이겨내고 이곳에 도착하였소. 탑 위의 목소리가 대답을 망설이는 짧은 시간이 왕자에게는 천년처럼 길게 느껴졌다. 함부로 이 탑을 오를 수는 없어요. 저주받은 가시덤불이 당신을 찌를 것입니다.
그럼 어찌하면 안전하게 탑을 오를 수 있겠어? 이 탑 뒤에는 환영의 숲이 있습니다. 그곳으로 가서 왕가의 검으로 백마의 목을 베어 그 피를 뒤집어 쓰세요. 그리고 왕가의 검을 가시덤불이 보지 못하게 그 앞에 꽂고 오세요. 그래야만 마녀의 저주를 피할 수 있어요.
막내 왕자가 탑에 가시덤불에 손을 대자 가시덤불이 검은 독사처럼 왕자를 휘감으려 꿈틀거렸고 왕자는 놀라 손을 뗀 후 백옥 같은 검과 아름다운 백마를 번갈아 바라보았습니다. 그동안 고난을 함께한 것들이었지만 성공을 눈앞에 둔 지금은 버려야 했는데 망설이는 왕자에게 목소리가 부디 절 그 마녀의 저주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라고 속삭였습니다. 왕자는 그 말에 모든 의심을 거두고 백마를 끌고 탑 뒤 환영의 숲으로 갔는데 곳곳에 동물들의 백골이 놓여있어 죽음의 숲임을 직감했습니다. 막내 왕자는 한 나무 밑으로 다가가 망설임 없이 검을 뽑아 눈을 꼭 감고 백마의 목을 베었는데 백마는 피를 품으며 쓰러졌고 왕자는 그 피를 뒤집어 썼습니다. 백마가 쏟은 피로 온몸이 피칠갑이 된 왕자는 백마의 머리를 묶고 무덤에 칼을 꽂은 후 돌아와 탑의 창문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라푼젤, 라푼젤, 그대가 말한 대로 하였어. 이제 머리채를 내려주시오. 네, 왕자님. 숲을 들어올 때 들었던 아름다운 소리가 들려왔다. 그 소리에 왕자의 심장이 마구 뛰기 시작했다. 아, 저 처녀는 얼마나 아름다울까?
삼 년간의 시련을 드디어 보상받는 순간으로 곧 탐스러운 머리카락이 물결치며 아래로 내려왔는데 막내 왕자가 천천히 머리카락을 손에 감았습니다. 윤기나는 머리카락이 손바닥에 감겼고 왕자는 벽을 타고 천천히 탑을 오르기 시작했는데 라푼젤이 있는 창문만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뎠습니다. 창가에 무릎을 짚은 왕자가 고개를 들자 벽에 걸린 머리가 자신에게 말을 거는 모습을 발견했는데 한 소녀의 몸이 토막이 난 채 벽에 박제가 되어 있었습니다. 단한 눈썹과 오똑한 코, 이어지는 속눈썹과 샘물 같은 눈동자, 과육처럼 붉은 입술의 소녀가 목덜미 밑으로는 잘린 채 창가를 바라보고 걸려 있었습니다. 그 아래 길고 하얀 두 팔이 매달려 있었고 머리 위로는 매끈하게 긴 두 다리가 마치 더듬이처럼 뻗어 있었는데 오른쪽으로 오른쪽 가슴이, 왼쪽으로 왼쪽 가슴이 박제된 채 솟아 있었습니다. 머리, 팔, 다리, 가슴이 잘린 몸통은 다른 벽에 옷걸이처럼 매달려 있었는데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본 왕자는 공포에 질려 사시나무처럼 떨었습니다.
벽에 걸린 채 왕자를 바라보던 라푼젤의 머리는 말을 걸었다. 왕자님, 저주에서 저를 풀어주세요. 제발 저를 죽여주세요.
라푼젤은 눈물을 흘리며 왕자에게 애원했고 왕자는 공포에 질리고 허망한 눈길로 잘린 머리를 바라보았는데 쓰러진 채 정신을 놓고 있을 때 라푼젤의 머리채가 갑자기 팽팽해졌습니다. 마녀가 돌아온 것인데 눈치채지 못한 채 라푼젤만 바라보던 왕자는 갑자기 뒷목이 따끔거리는 고통에 일어나 뒤를 돌아보니 마녀가 바늘을 들고 웃고 있었고 왕자는 눈앞이 흐려지며 기절했습니다.
왕자가 다시 깨어났을 때는 알몸으로 침대에 묶여 있었는데 앞에서 마녀는 바쁜 듯이 물약들을 만지고 있었고 라푼젤의 머리는 눈물을 흘리며 매달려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라푼젤의 머리 아래 그릇이 있어 그녀의 눈물을 모으고 있었다. 왕자는 힘을 내어 마녀에게 말을 걸었다. 마녀, 이게 대체 무슨 짓이냐? 마녀는 환하게 웃으며 왕자를 돌아봤다. 왕자님, 드디어 깨어나셨군요. 그 아름다운 옥체를 보고 있자니 저도 흥분이 돼서요. 마녀는 물약 하나를 가져와 왕자 앞으로 다가갔다. 왕자는 침대 끝에 묶인 팔에 힘을 주었으나 매듭은 단단했고 약기운 때문인지 힘도 나오지 않았다. 라푼젤은 대체 무엇이냐? 내 형제들은 어떻게 했지? 왕자의 물음에 마녀는 끔찍한 미소를 보여주었다. 딱총나무 가지처럼 길고 뼈마디가 도드라진 손가락을 왕자의 튼실한 알몸에 가져다 대며 부드럽게 만져댔다. 순진하신 왕자님, 질문이 참으로 많으시겠죠. 라푼젤은 이 근처 마을에 살던 한 농부의 딸입니다. 엄청난 능력을 갖고 있기에 그 아비가 제 밭에서 도둑질하는 것을 빌미삼아 이 탑으로 데려와 가두었죠. 그녀가 열다섯 살이 되던 날 자신의 기다란 머리채로 도망가려던 것을 다시 붙잡았습니다. 그리고는 죽지도 살지도 못하게 토막내서 저 벽에 박제시켜버렸죠. 저 눈물의 효능은 이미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노랫소리로 순진한 왕자들을 깨어내는 재능도 있을 줄은 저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 왕자들은 당신의 형제들인가요? 오랜만에 제대로 된 남자들을 만나서 좋았지만 오래가지 못해서 안타까웠답니다.
왕자는 그제야 라푼젤이 걸린 벽 반대편에 걸린 자신의 형제들을 발견했는데 형제들의 머리는 전리품처럼 나란히 박제되어 있었고 몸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얼굴은 고통으로 일그러져 끔찍함을 전하고 있었고 눈알은 흰자만 드러낸 채 입은 고통을 부르짖는 모습 그대로 얼어 있었는데 왕자는 분노에 차 마녀를 바라보았습니다. 마녀가 그런 왕자를 비웃으며 자신이 만든 물약을 왕자에게 강제로 먹이자 폭발하는 흥분감에 왕자의 온몸이 뜨거워졌고 성기가 터지기 일보 직전으로 부풀어 올랐습니다. 왕자는 고통과 흥분감에 소리를 질렀고 마녀는 자신도 알몸이 되어 왕자 위로 올라탔는데 마녀는 목소리와 달리 육체는 매우 젊었습니다. 마녀는 자신의 구릿빛 피부를 왕자의 살에 맞대었고 자신의 검은 유두를 왕자의 유두에 맞대어 비벼댔으며 검은 혀를 내밀어 왕자의 얼굴을 핥으면서 부풀어진 남근을 자신의 음부에 넣었습니다. 왕자는 비참하고도 끔찍한 기분을 맛보았는데 불의 격렬한 움직임의 침대는 부서질 듯이 흔들렸고 왕자의 힘을 견디지 못하고 두 팔을 묶고 있는 부분이 부러져 풀렸습니다.
왕자는 마녀를 밀쳐내고 재빨리 창가로 다가가서는 라푼젤의 돌돌 말린 머리채를 창문 밖으로 던진 뒤 머리채를 잡고 빠르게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마녀는 몸을 일으켜 비명을 질렀다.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으냐? 너도 너의 형제들과 박제가 되어라. 마녀는 단검을 들어 라푼젤의 머리채를 잘라버렸다. 왕자는 잘린 머리카락을 쥐고 탑 밑으로 떨어지며 기적적으로 가시덤불을 움켜쥐었다.
가시덤불이 뜯어지면서 왕자는 땅에 떨어졌지만 겨우 목숨은 부지했는데 가시덤불은 왕자의 온몸을 휘감았고 가시로 한쪽 눈을 찔렀습니다. 왕자는 황급히 몸을 휘감는 가시덤불을 걷어냈지만 가시가 왕자의 몸에 상처를 내고 살점을 뜯어냈는데 왕자는 온몸에 피를 흘리며 멀어버린 한쪽 눈을 부여잡고 숲속을 달렸습니다. 마녀가 탑의 창문에서 저주의 말을 퍼부어댔고 라푼젤의 아름다운 목소리가 구원을 노래했는데 왕자는 말을 묻었던 환영의 숲으로 돌아가 검을 쥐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무덤 앞에 도달하자 숲에서 미쳐버린 첫째 왕자들의 부하가 칼을 뽑아 훔쳐 달아났는데 미쳐버린 부하는 왕자도 왕가의 상징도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왕자는 숲에 알몸이 된 채 피를 쏟아내며 서 있었는데 가시덤불의 저주인지 독인지 모를 무엇인가가 왕자의 몸에 퍼지면서 정신을 흐릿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안개 낀 숲 주변으로 들깨떼처럼 발소리가 들려왔지만 할 수 있는 일이 없었는데 미쳐버린 병사들은 왕자를 향해 구름같이 몰려들었고 왕자는 허망한 눈길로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달려든 병사 하나가 왕자의 목덜미를 물자 단숨에 피가 분수처럼 쏟아져 나왔고 수십 명분의 무게가 왕자의 등으로 부딪히자 탄탄한 육체에도 불구하고 허리가 부러졌습니다. 병사들은 너도 나도 왕자의 살점을 뜯기 위해 안간 힘을 썼고 서로가 조금이라도 더 차지하기 위해 몸을 잡아당겼습니다. 마침내 뼈가 부러지는 소리와 근육이 찢어지는 파열음과 함께 사지가 뜯겨나갔고 왕자는 이 고통이 어서 끝나기를 빌었는데 이제는 왕자를 지켜줄 모든 것을 베는 검도 충성스러운 백마도 없었습니다. 오늘 어른들을 위한 잔혹동화는 신비로운 소녀의 눈물을 구하다 좀비들의 먹이가 되는 왕자 라푼젤이었습니다.